수원대학교 입학 전형 안내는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시 전형에서 수원대학교를 지원하는 수험생 여러분의 입시 준비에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되었으며 간단한 대학 소개와 입학 전형 안내 순으로 진행됩니다. 수원대학교는 열 개의 단과대학, 스물한 개의 학부, 열한 개의 학과, 마흔일곱 개의 전공으로 대학 자율화 정책에 발맞춘 모집단위 편성을 하고 있습니다. 수원대학교는 인문, 자연, 예체능 계열의 다양한 학부, 학과 편제로 이루어진 사 년제 종합대학교로 단과대학 학과, 학부로 편제되어 있습니다. 수원대학교의 이천이십일 학년도 전체 입학 전형입니다. 정원 내 인원으로 총 이천백삼십삼 명, 정원 외 인원으로 총 백오십팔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전체 인원의 육십사 퍼센트인 천삼백칠십 명을 선발할 예정이며, 정시 모집에서는 전체 인원의 삼십육 퍼센트인 칠백육십삼 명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적성 일반 전형, 학생부 교과 백 퍼센트 전형, 미래인재 면접 전형, 실기 우수자 전형 등 여덟 가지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할 예정이며, 정시 모집에서는 수능 위주 전형과 실기 위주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할 예정입니다. 수원대학교 정시 모집은 크게 수능 위주 전형과 실기 위주 전형으로 나누어 학생을 선발합니다. 그리고 학교생활기록부 성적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수학 가형에 응시한 지원자들은 십 퍼센트의 가산점을 적용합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 반영 방법입니다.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은 백분위 성적을 환산하여 반영하며 영어는 절대평가로 인하여 등급에 따른 점수를 부여합니다. 탐구의 경우 사회탐구, 과학탐구, 직업탐구 중 상위 한 과목만 반영하며 간호학과 지원자들은 두 과목 모두 반영합니다. 한국사는 등급별 차등 점수를 부여하며 일 등급에서 오 등급은 오 점, 육 등급에서 구 등급은 이 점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응시하지 않을 경우 지원할 수 없습니다. 제이 외국어와 한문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지원 계열별 반영 비율은 아래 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년도 정시모집 입시 결과입니다. 수원대학교 정시모집은 천 점 만점의 평균 환산 점수를 통해 본인의 성적과 비교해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환산 점수는 수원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입시 서포터즈, 수능 성적 산출기 메뉴를 통해 점수 산출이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시모집 입시 결과 또한 수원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입시자료실, 전년도 입시 결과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정시모집 실기 위주 전형의 비율입니다. 수시모집과 반영 비율은 동일하며 학생부 대신 수능 성적을 반영합니다. 실기 위주 전형에 관한 더 자세한 사항은 수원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 정시모집, 모집요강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원대학교 입학전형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수원대학교는 수험생 여러분의 힘찬 도전을 응원하며 대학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